지난주 목요일 오후 한 대학 강의실 뒷자리에 백발의 할머니가 앉아 계셨습니다. 75세. 주변은 온통 20대 젊은이들 뿐이었습니다. 그분은 노트를 펴고 열심히 필기를 하고 계셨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교수님이 물었습니다. 어르신, 이 어려운 수업을 왜 듣고 계세요? 할머니가 웃으며 대답하셨습니다. 교수님, 제가 평생 궁금했던 걸 이제야 배우고 있어요. 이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요. 그 순간 강의실에 있던 모든 학생들이 숙연해졌습니다. 수업을 지루해하던 젊은이들이 부끄러워했습니다. 배움을 당연하게 여기던 사람들이 깨달았습니다. 진짜 배움의 기쁨이 무엇인지를요. 여러분은 마지막으로 무언가를 배운 것이 언제입니까? 새로운 것을 알아가는 설렘을 느낀 것이 언제입니까? 혹시 나이 들었다는 이유로 배움을 포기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야기는 나이를 이기고 배움의 기쁨을 찾은 분들에 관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쁨이 어떻게 그분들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 평생의 한을 푸신 분. 68세의 한 남성분이 계십니다. 평생 글을 못 쓰는 것이 한이셨습니다. 어릴 적 가난했습니다. 학교를 제대로 다니지 못했습니다. 겨우 초등학교만 졸업했습니다. 평생 그것이 콤플렉스였습니다. 회사에서도 글을 쓸 일이 있으면 부끄러워했습니다. 맞춤법을 틀렸습니다. 문장이 어색했습니다. 동료들이 알아챌까봐 두려웠습니다. 은퇴 후에도 그 한은 남았습니다. 손주들이 책을 읽어달라고 하면 버벅거렸습니다. 손주들 앞에서도 부끄러웠습니다. 할아버지가 글을 잘 모른다는 것을 들킬까봐 피했습니다. 어느 날 아내가 말했습니다. 이제라도 배워보면 어때요? 늦은 게 아니에요. 처음에는 웃으며 넘겼습니다. 이 나이에 무슨 공부를, 머리도 안 돌아가는데. 하지만 마음 한구석이 흔들렸습니다. 정말 할 수 있을까? 이 나이에도 배울 수 있을까? 용기를 냈습니다. 동네 주민센터에서 운영하는 한글 교실에 등록했습니다. 첫날 가는 길이 너무 떨렸습니다. 창피했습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봐 걱정됐습니다. 강의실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비슷한 또래의 어르신들이 가득했습니다. 모두 같은 처지였습니다. 배우지 못한 한을 안고 평생을 산 사람들이었습니다. 선생님이 친절했습니다. 천천히 가르쳤습니다. 하나하나 설명했습니다. 틀려도 격려했습니다. 잘하고 계세요. 천천히 하면 돼요.
첫 시간에 자기 이름을 제대로 썼습니다. 68년 만에 처음으로 또박또박 자기 이름을 쓴 것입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옆 사람도 울고 있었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짧은 문장을 쓸 수 있게 됐습니다. 나는 오늘 날씨가 좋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이 문장을 썼을 때 가슴이 벅찼습니다. 석 달이 지났습니다. 손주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서툴렀지만 진심을 담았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손주에게 할아버지가 이제 글을 배워서 이렇게 편지를 쓴다. 할아버지는 너를 정말 사랑한단다. 손주가 그 편지를 받고 울었습니다. 가족들이 다 울었습니다. 칭찬했습니다. 자랑스러워했습니다. 그분은 지금도 매주 한글 교실에 다니고 계십니다. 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한 줄씩 적습니다. 오늘 무엇을 했는지, 무슨 생각을 했는지, 그것이 쌓여가는 것을 보며 뿌듯해하십니다. 68년 동안 품고 살았던 한이 풀렸어요. 배움이 이렇게 기쁜 줄 몰랐어요. 나이가 뭐가 중요합니까? 배우고 싶은 마음만 있으면 되는 거였어요. 두 번째 이야기, 꿈을 이루신 분. 62세의 한 여성분이 계십니다. 어릴 적 꿈이 피아니스트였습니다. 피아노를 배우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집이 가난했습니다. 피아노는 꿈도 꿀 수 없었습니다. 대신 남의 집 피아노 소리를 들으며 자랐습니다. 피아노 학원 앞을 지나며 창문 너머로 보이는 건반을 바라봤습니다. 언젠가 저것을 칠 수 있을까 꿈꿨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결혼하고 자녀를 키우고 생계에 바쁘게 살았습니다. 피아노는 까맣게 잊고 살았습니다. 아니, 잊으려고 애썼습니다. 이룰 수 없는 꿈을 붙잡고 있으면 아프니까요. 자녀들이 독립했습니다. 남편이 은퇴했습니다. 여유가 생겼습니다. 어느 날 문화센터 프로그램 안내문을 봤습니다. 시니어 피아노 강좌, 초보자 환영. 심장이 뛰었습니다. 50년 전에 그 설렘이 되살아났습니다. 하지만 망설여졌습니다. 이 나이에 피아노? 손가락도 뻣뻣한데? 젊은 사람들도 어려워하는데? 남편이 등을 떠밀었습니다. 당신 평생 피아노 하고 싶다고 했잖아. 이제라도 해봐. 등록했습니다. 첫날 수업, 떨리는 손으로 건반을 눌렀습니다. 도, 레, 미. 소리가 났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62년 만에 처음 만진 피아노였습니다. 선생님이 말했습니다. 천천히 하세요. 급할 것 없어요. 즐기면 돼요. 그 말이 위로가 됐습니다. 잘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즐기면 됐습니다. 일주일에 2번 연습했습니다. 손가락이 아팠습니다. 생각처럼 안 됐습니다. 젊은 사람들처럼 빠르게 못 쳤습니다. 하지만 행복했습니다.
석 달 만에 첫 곡을 완성했습니다. 아주 쉬운 동요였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연주했습니다. 박수를 쳤습니다. 스스로에게요. 1년이 지났습니다. 여러 곡을 칠 수 있게 됐습니다. 발표회가 있었습니다. 가족들이 다 왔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실수도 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쳤습니다. 가족들이 기립박수를 쳤습니다. 남편이 울고 있었습니다. 자녀들이 자랑스러워했습니다. 손주들이 할아버지 멋져요! 하고 소리쳤습니다. 62년 만에 이룬 꿈이에요. 늦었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어요. 배움에는 나이가 없더라고요. 오히려 지금이 더 간절해서, 더 감사해서, 더 즐거워요. 그분은 지금도 매일 피아노를 칩니다. 아침마다 30분씩 연습합니다. 그 시간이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시간이랍니다. 세 번째 이야기, 세상과 연결되신 분. 73세의 한 할아버지가 계십니다. 평생 아날로그로 사셨습니다. 컴퓨터를 만져본 적이 없습니다. 스마트폰도 전화 받는 것밖에 못 하셨습니다. 자녀들이 멀리 삽니다. 손주들도 외국에 있습니다. 연락하고 싶어도 방법을 몰랐습니다. 전화는 비쌌습니다. 영상통화는 꿈도 못 꿨습니다. 외로웠습니다. 세상과 단절된 느낌이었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스마트폰으로 무엇이든 하는데 본인만 뒤처진 것 같았습니다. 어느 날 손주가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영상통화 배우시면 제 얼굴 매일 볼 수 있어요. 그 말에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손주 얼굴을 매일 볼 수 있다면? 그렇다면 배워볼 만했습니다. 동네 주민센터에서 스마트폰 교실을 운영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등록했습니다. 첫날 가는 길 비슷한 또래의 분들이 가득했습니다. 다들 서툴렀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편했습니다. 선생님이 아주 천천히 가르쳤습니다. 여기를 누르세요. 이렇게요. 천천히 하나씩 따라하시면 돼요. 처음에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아이콘이 뭔지, 앱이 뭔지 모든 게 낯설었습니다. 손가락이 말을 안 들었습니다. 터치가 안 됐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한 주, 두 주, 석 주, 조금씩 익숙해졌습니다. 메시지 보내는 법을 배웠습니다. 사진 찍는 법을 배웠습니다. 한 달 만에 영상통화를 배웠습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손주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화면에 손주 얼굴이 나타났습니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얼굴 보여요! 손주가 소리쳤습니다. 감격스러웠습니다. 지구 반대편에 있는 손주와 얼굴을 보면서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마법 같았습니다. 그 후로 매주 영상통화를 합니다. 손주의 일상을 봅니다. 학교 이야기를 듣습니다. 친구들 이야기를 듣습니다. 할아버지도 이야기합니다. 오늘 뭘 했는지, 뭘 먹었는지.
더 배우고 싶어졌습니다. 인터넷 검색을 배웠습니다. 궁금한 것을 찾아볼 수 있게 됐습니다. 날씨, 뉴스, 건강정보, 모든 것이 손끝에 있었습니다. 소셜미디어도 시작했습니다. 사진을 올립니다. 일상을 기록합니다. 친구들과 연결됩니다. 댓글을 주고받습니다. 세상과 연결된 느낌입니다. 73년을 아날로그로 살았어요. 디지털 세상은 저와 상관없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배우고 나니 이렇게 새로운 세상이 열리더라고요. 외롭지 않아요. 세상과 연결되어 있어요. 배움이 저를 고립에서 구해줬어요. 네 번째 이야기, 건강을 되찾으신 분. 65세의 한 여성분이 계십니다. 건강이 좋지 않았습니다. 당뇨, 고혈압, 관절염. 약을 여러 가지 드셨습니다. 움직이기 힘들었습니다. 집에만 있었습니다. 우울했습니다. 몸도 마음도 아팠습니다. 삶에 의욕이 없었습니다. 그냥 시간만 보내고 있었습니다. 의사가 조언했습니다. 운동을 하셔야 해요. 움직이셔야 합니다. 하지만 무슨 운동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헬스장은 젊은 사람들 천지였습니다. 관절도 아픈데 무리한 운동은 할 수 없었습니다. 동네 문화센터에서 시니어 요가 수업이 있다는 공고를 받습니다. 망설이다 등록했습니다. 첫날 수업 몸이 너무 뻣뻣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처럼 못 따라갔습니다. 창피했습니다. 그만두고 싶었습니다. 선생님이 다가왔습니다. 괜찮아요. 각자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면 돼요. 비교하지 마세요. 어제의 나보다 나아지면 되는 거예요. 그 말에 위로받았습니다. 계속 다녔습니다. 한 주, 두 주, 석 주, 조금씩 변화가 느껴졌습니다. 몸이 가벼워졌습니다. 관절 통증이 줄어들었습니다. 석 달 후 몸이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움직임